하나.
나 있잖아.
정면 클.
하나 찾았나?
끝까지 안 보이고. 컨디포 하나 더 걸렸다.
두 개일 것 같아요. 네, 보이스톡 한다.
난 모르고.
아, 쇼다 칼폭.
패스, 패스.
아까까지 클. 머리 다운.
쇼딘 설했다. 쇼딘 둘.
필이네?
쇼딘 둘에 머리 하나, 쇼딘 둘에 머리 하나.
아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패스를 하나도 안 해?
아, 칼폭 있어. 씨.
이거 웬만하면은 위버 다 빠진 정리잖아. 근데 물량도는 저기 겁나 깔 거야.
쟤네 너무 늦게 가.
컨디포를 안 보고 가네. 하하.
하나.
하나.
둘. 두 개 남아.
언제 오는 거야?
아, 씨.
어휴.
오, 나 왜 필이야? 뭐 맞은 거야?
그 격자 쪽에, 억각 쪽에서 반샷 맞은 걸 수도.
세 개. 걔네 폭 한 개 남아.
어, 한 개 칼폭.
칼폭이겠네, 쟤네. 정면 안 열고, 얘네 정면 안 열고 있는데? 포커시다, 포커시다.
아이씨.
3mm, 3컷. 정면?
나이스. 왼벽.
정면 하나 있어요?
왼벽 빠짐.
빠지고.
언제 오는 거야?
아, 죽었다.
정면 빠지고.
언제 오는 거야? 언제 오는 거야?
모르겠다.
격자 조심.
부상이었어.
정면 열었었다. 정면들, 정면들, 왼벽 조심.
깨구리 왼벽.
빡빡이 조심. 정면. 라플.
빡컷.
정면 라플.
왼벽. 빠짐.
대각. 마크, 대각.
언제 오는 거야?
다운.
미션 성공.
와, 개빨라.
블루팀 승리.
마크 빨라.
어, 뭐야, 뭐야.
맞다.
나이스.
나이스.
나 빠지고.
얘, 다 스나다. 스나 많이 들었다.
녹티포 왔어.
1명 있다.
격자 개구리, 격자 개구리.
언제 오는 거야?
왼벽.
설빙포?
정면 둘.
아, 삼박이다.
오픈하셔도 돼요, 스나셋이랑.
네. 인기 없어.
쇼다 박스.
크다.
반샷. 빠지고.
수육 피반.
야, 실버. 아니, 지금 너무 많은.
이거 패스.
아, 뭐야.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반샷. 반응 좋다.
안 하니까 고통스럽다. 혼자 하는 거 빼고.
바로
왼벽, 왼벽.
폭을 안 돼.
이렇게 해야지.
쇼딘포.
길게.
길게. 쇼딘포.
쇼인포.
크다.
팔포기
맞았다. P1.
크다 컷.
쇼딘포.
길게.
쇼답에도 있었어.
개구리.
3박.
빠진 거 다른 거 왼벽.
아, 맞아. 왼벽 조심.
왼벽 컷.
대각으로.
짝방 빠짐.
왼쪽, 왼쪽, 왼쪽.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프로야, 너 오늘 채팅 이벤트하고 그거 클랜 효과
예.
패스, 패스.
받자.
패스 있어, 패스 있어.
패스, 패스.
맞아. 수육 쌍포.
아, 망폭. 쇼딘포.
아, 피해. 아, 조밥이, 조밥이.
뭘 받아?
왼벽에. 아, 컨디 겁나게 날리네.
언제 오는 거야?
대박단에 샷박스에 3박. 3박. 아, 야. 아, 점프해버리네.
쇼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뭘 받아?
미션 성공.
언제 오는 거야?
블루팀 승리.
이벤트로 오늘 그 채팅 이벤트 하면 클랜 효과 줘. 이거 끝나고 받아와.
플랜 효과 있는데?
아, 있다고? 뭐야, 근데 너 왜 클랜 효과 안 써?
그거 효과 안 나타나게 한 건데?
일부러? 그거 하면은 그 경치 줘, 더 줘.
응. 그냥 효과만 안 나타나게
차이 못 눕히겠어.
언제 오는 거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와, 쇼다.
아, 총알 씹혔어.
아, 정면으로.
아?
너 있는데?
헤드포 길게.
엇각 하나 더.
나이스.
엇각 하나 더. 깜빡 다운.
아, 머리, 머리, 뭐야, 머리, 머리.
머리?
피스토 다운이야.
나이스.
머리 다운.
다운이야.
위폭 아니야, 얘? 아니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근데 클랜 효과 있잖아, 나.
어, 있네? 아, 일부러 그거 뜨게 눌렀구나.
끄게 했는데 왜 못 봤? <laughs>
있네. 그거 오늘 죽인 척.
아니, 아이템이 더 있어요, 클랜 효과.
패스. 필, 필, 필.
패스 필, 필이야?
쇼딘포.
필이야?
간다, 쇼폭 간다. 쇼폭, 쇼폭.
아, 필.
패스 빠짐, 패스 빠짐.
패스 몰라?
필포.
뭐야, 인형 소리 들려.
패스.
패스, 아, 패스 또 피반. 피반 둘, 피반 둘.
머리, 머리, 머리.
피반 둘이에요.
쓰레깡 보는 중. 머리 타는 다운이고.
피반 하나 더 있어. 머리 하나 더 있어.
우리끼리인 것 같은데.
아, 패스 피반.
패스.
패스 하나 더.
패스 피반이야. 이거 오픈하자냐. 아, 진짜.
나 필이야.
나 역작업 저 쇼다.
필이야. 완전 필. 닭발면 P8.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아, 쇼답에 패스.
머리, 쇼딘 한, 쇼답 많다.
커필.
머리 하나 있을 거고, 쇼답 조심. 우리 같은 각이다.
머리 봐주셔야 돼요.
우리 같은 각 쪽으로 있다.
이거 필 많아.
언제 오는 거야?
쇼순 보는 중.
근데 우리 프로형 피엘이라서 머리 뚫리면 조져.
아,
아, 나
왜 안 맞냐?
씨.
쇼진의 머리, 쇼진의 머리, 쇼진 둘의 머리 하나.
얘네 필 많아. 세 명이나 필이야.
얘 얘도
얘도 필. 얘도 필. 둘 다 필. 둘 다 필. 아니, 한 명, 아, 꼴찌가 피 반인가? 닭발이 필.
또 있다.
얘도 가능해.
그림자.
피 없다 얘.
아,
미션 실패.
아, 필만 던데.
레드팀 승리.
안 보였어.
아니 패스 다 안 샷다. <laughs> 이거.
현만부터 이거 개겨와.
아,
내가 다 보는
정면 먹었다. 정면.
길게.
두 개. 아, X는 아니지.
어.
패스 없어요, 아직.
나
패스 안 했어.
이거 두 개. 아,
오케이, 패스.
패스, 패스.
어.
패스 컷.
어.
폭 3개.
언제 오는 거야?
격자 개구리.
나
쪼답, 쪼답.
정면도 있고.
아, 나 뭐하냐?
이거 격자 개구리 이거 쇼답 볼까?
맞다.
라플.
실각돌.
실가.
오픈이야, 오픈.
예샷 쳤네. 전면 다 빠지고, 다 나오고.
아직 안 와.
나 닭발매.
우리 니은자 모름?
머리 따.
나이스.
브리핑 됐다, 이거.
쇼답다.
나이스.
얘 못하네.
네, 쇼진일 거예요. 너무 안 보였어.
네.
존넉디 조심.
머리, 아, 쇼답! 아니, 타이밍 뭐야? 쇼답, 쇼답!
나이스.
나이스.
아이씨, 깜짝이야.
미션 성공.
신고.
블루팀 승리.
뭘 신 거야?
<laughs> 헤드야, 헤드.
응. 걸리.
잘했어.
에임 고정 걸렸어.
뭔 소리야?
뭐야, 애플 좀, 사과 좀 이러면.
불리해지니까 바로 킨 거 봐.
애플 좀요래.
아니야.
라인이요, 국룰이지.
아니야.
아, 닭발맨 필.
갤럭시?
어?
다운.
하면 되지.
파우더 맞아.
닭발맨 다운.
대학교, 쇼답, 나이스.
대각포.
아, 나 꼈어, 나 꼈어.
바뀌었음.
공포, 공포.
나이스.
와, 다우도 하나 더 있다.
흔한가요?
네, 편합니다.
왼쪽 위, 왼쪽 위.
아, 나 반샷. 왼쪽 아래.
설컨이, 설컨이.
설컨이, 설컨이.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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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P78. P79.
설컨사에.
설컨 그대로.
나이?
언제 오는 거야?
설대,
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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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에.
나이스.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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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아,
어?
<laughs> 그, 반피, 반피.
아씨. 같이 가지. 얘 잘 쏴, 나구사야. 칼 들지 말고 권총 들어.
아니 씨 뭐야.
안 들어.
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삐깡, 삐깡, 삐깡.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시체 누구야 시체.
아니.
난리 났구만.
아, 근데 나도 필이었어.
어 잠시.
쇼도바 다운, 쇼도바 다운.
나이스.
3mm, 3mm. 3mm 빠지고.
빠지고.
아, 사오도, 사오도 중컨디.
아우도 세트포.
아우도.
아우도에 설대.
아우도 다운.
나이스.
해줘.
한 번이
야,
언제 오는 거야?
한 더 들어가지 않을까.
나 쇼 보는 중이야.
언제 오는 거야?
저 3mm 라인 보는 중.
슛 위아래였어 마지막에 가운데.
아, 서열 정리하고 올게.
파우더.
정면 4호도 있어.
쇼딘 하나. 둘이다, 이거. 쇼딘 둘이다. 아, 중컨디에서.
컨디. 컨디에 쇼딘.
아, 왜 이렇게 길어?
쇼딘은 쇼.
어?
미션 실패.
보고 이렇게 깐다고?
블루팀 승리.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이라 따봅시다.
에이스 있어.
킬 차이는 10초 차. 이게 킬차.
또 대학폭 간다.
나이스. 한명 까비.
녹티폭 가볼게.
지꺼, 지꺼,
녹디는 모르는. 녹디 클.
따갑감.
션노 위아래. 애셔 썼다.
선민이 클.
바로, 슈, 그쵸.
어, 뭐야? 바우도 맞아?
야, 녹디 있는 애?
녹대 아니야?
언제 오는 거야?
녹디 있어. 녹디 있어.
롱포.
그리고,
머리.
뜯어봤자는 중.
아웃다운.
나이스. 녹디 보는 중.
녹대 그대로.
롱포, 롱포.
둘이네.
빠짐.
아,
아니구나. 션노 아래 하나, 오른쪽 위에.
언제 오는 거야?
대학폭.
한개, 씨,
하, 떨려. 하, 언제 오는 거야? 하, 언제 오는 거야?
어휴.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어, 나 이걸 안 켰네? 근데 왜 돼? 눌러봤는데?
어, 대각포.
괜찮아.
아웃다운.
정면 클. 롱포, 롱포, 롱포.
아, 나 포 없네.
아, 안 맞아.
나이스. 롱포, 롱포.
롱폭, 롱폭 쓰나?
이거 따고 가자, 이거 따고 가자.
컨컨디?
컨디, 3컨, 3컨.
나이, 나이.
아, 예, 샷.
한판디.
하영.
쟤 닭발맨 뭐야?
한판디 다운.
어디 있었어, 닭발맨?
일단 둘 남았다. 둘. 잘하는 둘이야.
나 안 보였는데 죽었는데?
아, 신 위아래. 아, 신 위아래.
내가 패스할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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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른쪽 아래.
간다.
있어. 어.
하나, 둘, 셋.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숏에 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헤드 맞지? 가능한가, 저게?
아, 뭐야, 나 괜찮아.
3mm. 아, 1샷.
빠진 거 다운, 빠진 거 다운. 다운. 다운도.
아,
나이스.
직구.
나,
직구, 직구. 아,
여기서 따자, 여기 따자. 여기 따야 돼.
헤딩폭은 안 맞아.
너나 아래 어?
파우더 보는 중.
신노디에 신노디 쓰나. 하나 머리
왼쪽 아래. 정면 라플.
아, 다도.
나 필.
쇼딘 다운.
나이스.
언제 오는 거야?
파우더 보는 중.
오이, 놀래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필차.
여포? 여포 왔어. 쓰레깡 쪽 닭발맨. 다우드 조심.
나이스. 파우더 깔게요.
롱포.
롱폭이 닭발맨 깐 거 같은데?
폭 하나. 파우더 안 맞아.
혹시 내 거 긴말 왔어?
다우도.
방병이한테?
3컨디.
정민아?
3컨디.
아니, 3컨디.
어? 긴말, 왜, 긴말 보냈는데 왜 대화 안 하냐?
한건 빠짐.
아, 3컨디. 아, 녹화 걸어.
컷, 컷, 컷.
이거 사우도 있다, 족발맨.
언제 오는 거야?
그래서 세 명이나 따로 가야 돼. 말 맞춰서 같이 가.
3mm. 나이스.
자,
아이고, 둘.
롱포.
럼프.
롱포. 협력 왼쪽 하나.
나이스.
확인.
살컨 사이, 라플.
수다포, 수다포.
쇼다포, 쇼다포.
갈까?
반대다.
혓바닥. P반. 아, P60 정도? 니은자.
빼가. 나이스.
미션 성공.
됐다.
레드팀 승리.
닉네임이 뭔데?
방병이 시커클랩일걸? 지금 뭐 쓰는지 모르겠다.
몰라. 많았었는데?